이런 얘기, 이런데도 쉽게 일 퍼센트, 이 퍼센트를 올려가고 일 퍼센트 올라가면 한 십이조 돈 더 그치는 거다. 아주 쉽게 얘기를 합니다. 그럼 세금을 어디 그치느냐? 부자들 감세 안 하고 부자들에게 돈도 많이 거두면 된다는 거거든요. 근데 그런 말 하면서 이 말은 절대 또 안 하죠. 우리가 소득세에서 하위 오십 퍼센트 세금 안 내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. 자본주의 국가 하면서 세금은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일 원을 내더라도 세금 다 냅니다. 우리는요, 부자가 이미 충분히 나는 다 세금 내고 있다는 얘기는 안 해요. 하지만 상위 십 퍼센트가 전체 소득세의 팔십 퍼센트를 내는 구조입니다. 이러니까 자꾸 그 부자 보고 세금 더 거두라. 그러면 누가 열심히 노력하고 누가 열심히 자기 재능을 개발하겠습니까? 결국은 열심히 일하나 뭐 적게 일하나 뭐 세금 다 내버리면 가처분 소득은 비슷하다면 아, 하지 않죠. 자본주의 민주주의의 활력을 그 활력을 주는 것은 바로 불평등한 권리거든요. 나도 열심히 노력하면 내가 돈 많이 벌어서 어 지금 평소에 놀고 있는 이 친구보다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. 이런 가능성을 보여주는 것.
네.
그 자본주의에서 평등이라는 것은 뭔가 하면 기회의 평등입니다. 기회를 평등하게 해주는 거예요.
아, 음.
근데 잘못 들으면 지금 상태가 뭐 좋다.
아, 좋다는 것은 아니죠.
그런데 새로운 걸 도입하자는 그런,
예, 좋다는 것은 아닌데 무조건 세금을 올린다 하고
아니, 예.
음, 네.
그다음에 부자들 공격하고 재벌들 공격하는 이 태도가 잘못됐다는 거예요.
근데 뭐냐면, 예, 예.
세금이 또 부담이 될 것이다 라는 전망이시나요?
이런 이야기를 제가 죄송한데 자유경제원 원장 되면 그렇게 말합니까?
아니죠.
보십시오. 이 세금, 세금 문제를, 아니, 어, 보십시다.
저는, 저는 예컨대 뭐 정세를 하더라도 부가세를 왕창 올려갖고 온 국민이 같이 그럼 다 돈을 더 내보든지.
세금 문제, 물론 제가 조세 전문가는 아닙니다만은 나름대로 한번 공부를 한번 해봤어요. 과거에 어떤 그 토론이 있어가지고 보면 역시 비교를 하면 우리나라가 전체 총량에 있어서 세금을 이렇게 많이 낸 나라는 아니에요.
예.
아니에요. 왜 오이시디라는 걸 기준으로 하다 보면 우리가 흔히 오이시디 가입 국가를 이야기하지 않습니까? 그리고 이제 우리가 독특하게 의료보험 체제 같은 것은 상당히 발달이 돼 있어요. 그러나 전반적으로 복지 문제에 있어서, 즉 사회적 안전망까지 간다면은 매우 선진국이라고 말할 정도가 못 될 정도로 어떤 그 삶의 사각지대에 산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. 이건 그런 사람들은요, 옛날 말은 나라도 그 나라에서도 보살피고 없다 하고 하지만은 그것은 과거 군주국가 시대 때 이야기고, 정말 사회복지국가라는 것은 우리가 새로운 개념에서 틀에서 이야기를 해야 되거든요. 그런데 이제 세금을 많이 낸 사람들이 이야기를 해요. 나는 팔십 퍼센트 다 냈다, 너희들 낸 게 뭐 있냐라고 하지만은 저는 서민들도 세금을 많이 냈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가 간접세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간접세까지 생각하면요, 세금 사실 그 다 해서 한 거의 뭐 이십육 퍼센트 정확한 것 같습니다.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된다더라고요. 근데 그게 그렇게 세금을 많이 낸 건 아니라고 그래요, 조세 전문가들이. 그러나 제가 저 입장에서 볼 때는 일반 서민들은 내 호주머니에 돈이 안 나가지 실질적으로 국가에 낸 세금은 상당히 많다는 겁니다. 그걸 전제로 한다면은 세금을 안 냈기 때문에 또 세금을 많이 냈기 때문에 그대로 이 질서를 유지한다는 것은 구분법은 상당히 저는 거부 반응이 있고요. 제가 이제 여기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뭐냐면 지금 이제 그 대선 주자들이 하고 있는 것이 꼭 그 학술회의 논술 발표 때 나온 정도의 경제정책을 이야기해요. 저는 그게 잘못됐다는 겁니다. 경제민주라는 이야기를 했으면 일반 국민들한테 정말 내가 조세 제도, 제도에 있어서도 뭐 수치를 들이대면서 어떻게 해서 법안을 만들겠다는 저는 조항까지 이야기를 해야 한다 보거든요. 정책은 뭐냐면요. 정책이 바로 법입니다. 어? 그러면 이 사람들이 지금 경제 민주화를 향한 재벌 정책, 그 다음에 무슨 뭐 공정거래에 관한 것들, 뭐 기타 등등 무슨 복지, 보편적 복지 문제, 그 다음에 등록금 문제, 이런 것들을 법으로 만들려고 하다 보면은 한쪽 이야기만 할 수 없거든요. 다른 법하고 저촉이 되고 충돌이 되지 않습니까? 그래서 보다 구체적으로 가라는 거죠. 지금 이제 전 변호사님 이야기에 대해서 제가 약간 거부감을 느꼈던 건 뭐냐면 그런 논리가 마치 어떻게 들려버리냐면 지금 재벌들이 하고 있는 것은 약간 과도한 거 외에는 잘못이 없고 오히려 사회에 기여한 바가 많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. 그러나 저는 종합적으로 계산할 때 삼성 일가를 위해서 삼성의 움직임이 훌륭할지 모르지만은 국가 전체를 봐서는 우리가 정말 원점에서 생각할 부분이 많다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그들을 기득권자라고 부르는 거예요.